겁내 어색한 채로 했는데요.
말투는 그렇다 쳐도 리제 갈매기 웃음은 어케 하는 거임 진짜.
본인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약간 음... 뭐지? 준표님?
제일 큰 거는 발언할 때 머리를 거치지 않는 것도 크지.
뭐 홍준표님? 누구지? 그 흑마법사 하는 분 있지 않나? 아, 김준표.
홍준표요?
<laughs>
리즈 김이미야 레드 위험해.
잠시만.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 아, 잠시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역시 머리색은?
정신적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머리가 빨간 이유가 아닙니다. 아유, 진짜 당황스럽네. 이거, 이거 이름 한 글자 가지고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아, 나 넘어가죠. 넘어가죠. 그래, 김준표님. 네, 김준표님 말한 겁니다.
어, 흥분 안 된다. 리제 리제야 너.
아우, 이제 성 하나를 이렇게 될 줄 몰라. 어지럽네. 잠시만. 이게 이거 뭐냐? 맞나? 아, 쉽지 않다.
머리카락 색이 참 마음에 드네요.
아, 아, 어, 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 이건 저희 결백을 증명을 해야 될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저희 결백을 증명하겠습니다. 자, 어, 어떠, 어떠신가요? 이제 저희 이 투명함, 아, 투명, 어? 투명함이 아니라, 어, 뭐라, 뭐라 해야 되지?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공, 공, 공평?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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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진짜 무소속이라고 하지 말라고!
무소속이죠?
<laughs> 야, 이 나쁜 놈들아!
영.
야, 이 쓰레기들아!
어쩐지 빨간색이더라.
내 결백함을! 어, 어, 아, 야, 너 돈에 금지. 너희들 돈에 한동안 금지하도록 해.
이름이 있다 그죠?
나, 어? 아! 선생님, 당황하셨어요.
나무 위키에 추 스텔라이
네, 했다. 여기까지. 탈출 버튼!
장 사장.